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나에게는 예술이기도 하고 나에게는 직업이기도 하고 또 나에게는 쇼이기도 하고 또 이 시간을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나도 엄마와 아빠와 똑같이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제 삶의 한 부분을 보고 계십니다, 여러분. 이게 내 직업이에요. 네. 사실 코로나 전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드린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생각해보니까 그게 아니었더라고요. 여러분들 보내주신 박수와 함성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그래서 말인데요. 제 공연이 끝나면 여러분들의 마음 받고 있습니다. 네, 아직 이해를 못 하셨네요, 여러분.
아니요, 이해했어요.
<laughs> 이렇게 쇼를 한다고 해서 공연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박수와 함성으로 먹고 살 수가 없습니다, 여러분. 주머니에 이런 마음 있잖아요. 이런 마음을 이런 형태로 바꿔가지고 제 모자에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꼭 돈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.
오케이.
재밌게 봤다는 말 한마디나 또 SNS에 버블타이거 해시태그 사진 영상 올려주시면 제가 그 영상을 보고 오늘 마무리 잘할 것 같습니다.
오케이. 오케이. 나는 줄 거야.
그리고 너무너무너무 현금을 주고 싶은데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
근데 왜 주면 안 돼?
네, 계좌번호입니다. 네, 그리고 그 마음속에 여러 가지 빛깔들이 있다고 하는데요.
5,000원이라도.
여러분이 좋아하는 초록색 저도 좋아합니다. <laughs> 오케이, 꼭 즐거운 만큼만 웃음 만큼만 담아주시면 되고요. 오늘 여러분들 보내주신 박수 함성 제가 절대 잊지 않고 앞으로 살아가면서 엄마 아빠와 또 어린이들과 가족들이 있는 곳에서 행복을 드릴 수 있는 공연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마지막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
이건 꼭 찍어야 돼.
인스타에 가장 많이 올라온 영상이거든요. 잠깐만 살짝 뒤로. 여러분 오늘 박수 함성 절대 잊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드릴 수 있는 공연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갑니다.
에. 와!
감사합니다. 한 번 더. 여러분 영화를 한 편 봐도 10,000원씩 갑니다. 여러분 <laughs> 한 번 더. 남은 시간 가족과 친구와 연인과 함께 목포 평화광장에서 행복한 추억 되시기 바랍니다. 한 번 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
와!
입가에 웃음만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인생은 굉장히 짧거든요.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좋아하는 일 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 한 번 더. 엄마 아빠 웃으면서 아이들과 함께 소중한 추억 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
오늘의 마지막 엔딩 피날레 하이라이트. 여러분 어디 가세요? 이제 끝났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버블타이거였습니다.